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오십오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며칠 뒤에 마리아는 길을 떠나 걸음을 서둘러 유다 산골에 있는 한 동네를 찾아가서 즈가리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을 드렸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을 받았을 때에 그의 뱃속에 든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을 가득히 받아 큰 소리로 외쳤다. 모든 여자들 가운데 가장 복되시며 태중의 아드님 또한 복되십니다. 주님의 어머니께서 나를 찾아주시다니 어찌된 일입니까? 문안의 말씀이 내 귀를 울렸을 때에 내 태중의 아기도 기뻐하며 뛰놀았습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꼭 이루어지리라 믿었, 믿으셨으니 정녕 복되십니다. 이 말, 이 말을 듣고 마리아는 이렇게 노래를 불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내 구세주 하느님을 생각하는 기쁨에 이 마음 설레입니다. 주께서 여종의 비천한 신세를 돌보셨습니다. 이제부터는 온 백성이 나를 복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해주신 덕분입니다. 주님은 거룩하신 분, 주님을 두려워하는 이들에게는 대대로 자비를 베푸십니다. 주님은 전능하신 팔을 펼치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자리에서 내치시고 보잘것없는 이들을 높이셨으며 배고픈 사람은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사람은 빈손으로 돌려 보내셨습니다. 주님은 약속하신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 자비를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토록 베푸실 것입니다. 아멘. 아, 오늘은 비천한 신세를 돌보셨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 남태령인데요. 그 과천에서 사당으로 이렇게 넘어오는 고개가 있습니다. 남태령 고개인데요. 그 농민 시위대가 그곳에서 어, 어젯밤 추운 밤을 지새고 경찰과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아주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농민들 뿐만 아니라 응원봉을 든 젊은이들이 아주 한가득 모였습니다.
농민들은 윤석열 대통령 구속을 촉구하면서 이 트랙터를 몰고 아주 지방에서부터 서울로 어, 오는 길입니다. 전국 농민회 소속 트랙터 열일곱 대 그리고 화물차 이십여 대가 어제 수원시청을 떠나서 어, 수원으로, 아니, 서울로 용산으로 향하던 어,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에 행진을 하겠다고 신고도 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어제 교통 불편을 야기한다라는 이유로 어, 이 전농에게 금지 통고를 하고 그 남태령에서 경찰버스를 이용해서 이 시위대 행진을 막고 있습니다. 어제가 때마침 동지였는데요. 동지의 그 깊은 어둠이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동지를 지내고 나면 이제 낮이 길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어둠이 열리고 빛으로 물드는 세상이 오는 것입니다. 동짓날 남태령의 밤은 길고 어둡기만 하지만 이제 어둠을 뚫고 나올 빛을 기대합니다. 이제 곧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은 어떻게 십이월 이십오일이 되었을까요? 예수님의 탄생 순간을 누가 지켜보고 그것을 기록한 것도 아닌데 말이죠. 이 성탄절은 그 로마와 관련이 있습니다. 로마에는 여러 축제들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축제가 태양절입니다. 이 로마는 태양절을 십이월 이십오일로 지켰는데요. 이날은 그 이집트에서 그 태양신 호루스의 생일로 지킨 날이기도 합니다. 동지의 어둠을 뚫고 낮이 길어지는 시기, 이때를 로마는 태양이, 그 태양이 태어난 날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태양절을 지켰습니다. 로마는 이 태양절을 예수님이 세상이, 세상의 어둠을 몰아내고 구원자로 오셨다라는 의미와, 의미와 이렇게 결합을 해서 이 태양절을 예수님의 탄생일로 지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월 이십오일이 성찬, 성탄절이 된 것이죠. 오늘 함께 나눈 본문은 마리아 찬가라고 불리는 본문입니다. 마리아가 천사로부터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받지요. 당신이 이제 아이를 낳을 것인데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이런 메시지였습니다. 천사의 입에서 나온 메시지는 예수님의 위대함에 대한 것입니다. 그는 위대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고 다윗의 왕위를 주실 것이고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리고 그 나라는 무궁할 것이다, 이런 예언을 하지요.
천사는 예수님을 다윗과 같은 위대한 왕으로 그립니다. 천사의 이 같은 예고는 우리의 바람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자가 오시면 좋겠다. 그 구원자는 위대한 왕으로 오시, 오셨으면 좋겠다. 우리를 이끌어줄 위대한 영도자가 오실 것이다. 천사의 예고도 그와 비슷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의 입에서 나오는 노래는 조금 다릅니다. 그 당시 여성은 사람의 숫자에도 들지 못하는 아주 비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무런 권력과 권한도 없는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구원자에 대한 노래입니다. 이 찬가를 진짜 마리아가 불렀느냐? 뭐 이것은 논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리아가 직접 불렀든지 누가복음이 기록될 당시에 그 공동체의 그 인식이었든지 초기 기독교가 가진 신앙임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 신앙이 마리아, 가장 낮고 작은 사람, 여성의 입을 통해 구원자의 기대가 울려 퍼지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말합니다. 내가 주님을 찬양하며 구세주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마음에 기쁘다라고 말이죠. 하나님 생각에 기쁜 마음이 드는 것은 주께서 나를 돌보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돌봐, 돌보셨다, 돌보았다라는 말은 희랍어로 에피블레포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은혜, 연민, 사랑 이런 것을 가지고 이렇게 바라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응시하고 주목하고 관찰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깊이 내 삶을 알고 계신다라는 말이죠. 마리아는 자신의 삶이 무엇인지 말합니다. 여종의 비참한 신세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로마 제국의 식민지 백성으로서 또 남성에게 밀려 인간 취급받지 못하던 여성으로서 또 가난한 사람으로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나 한 사람을 돌보신다라는 뜻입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를 보내주신다라는 그런 찬양입니다. 마리아 뱃속에 있는 예수님은 세상에서 어떤 일을 하시게 될까요? 마리아는 이렇게 찬양합니다. 그는, 예수님은 마음이 교만한 자를 흩으십니다. 권세 있는 자들을 내치십니다. 부유한 사람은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실 구원의 방식인 것이죠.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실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혹은 내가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명예, 권력, 부를 가지는 사람들입니다. 장차 오실 예수님은 명예, 권력, 돈을 흩어버리는 구원자라는 말입니다. 마음이 교만한 자는 무엇입니까? 마음이 교만한 자는 자기 자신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입니다. 내 마음이 높은 곳에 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절대화하고 다른 사람은 업신여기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것은 자존감과 다릅니다. 자존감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 이것이죠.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가 실수를 하거나 부족한 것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 그대로 받아들이고 나를 더 발전시킵니다. 하지만 마음이 교만한 자는 자존심이 센 사람과 비슷합니다. 내가 가진 능력이나 사회적인 지위에 대해서 아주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적인, 외부적인 요인에 아주 민감합니다. 그것이 훼손되면 내 자신이 훼손된 것처럼 상처를 입고 복수하려고 합니다. 마음이 교만한 사람은 외부적인 요인에 아주 민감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내 말 한마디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력을 미치는지 이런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것이 내 중심으로 움직여야 하고 나, 나보다 높은 사람은 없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죠. 이렇게 마음이 교만한 사람에게는 사랑이 없습니다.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고 어떤 일을 하기 위한, 이루기 위한 도구로 생각합니다. 커다란 기계의 부품 정도로 생각하는 것이죠. 마리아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런 교만한 사람들은 흩어질 것이다 말합니다. 지금 당장은 교만한 사람 옆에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이 보여도 사랑 없는 그 사람 곁에는 결국 아무도 남지 않을 것입니다. 권세 있는 자들에게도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권세 있는 자들은 그 자리에서 내쳐질 것입니다. 권세 있는 자라는 말은 희랍어로 디나스테스인데요. 큰 권력을 가진 사람, 주권자를 말합니다. 당시에는 로마 황제이겠죠. 로마 시민권자이겠죠. 또 분봉왕 제사장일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권력을 가지고 민중들을 혹사시켰습니다. 온갖 세금을 뜯어가고 사람들을 죄인으로 낙인 찍었습니다. 이런 권력은 무너질 것입니다. 권력은 물론 필요합니다. 큰 공동체를 이루어 사는 우리는 모든 것을 우리가 전부 다 결정하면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권력을 모아 정치인들에게 주지요. 정치인들은 시민들의 그 뜻을 모으고 대변하는 역할을 합니다. 해야 합니다. 그런데 착각하는 정치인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잠시 잠깐 동안 힘을 빌려준 것인데 마치 자기의 고유의 권한인 것으로 착각하고 제멋대로 행동하는 정치인들이 많습니다. 국민 무서운 줄 모르고 날뛰는 것이죠. 권력이 계속 집중되고 팽창하다 보면 권력은 그 내부의 모순으로 썩어져 버리고 또 외부의 저항을 만나게 되고 결국엔 무너지게 됩니다. 역사의 흥망성쇠가 그러했습니다. 지금 당장은 거대한 권력 앞에 두려움뿐이지만 언젠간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또 다른 권력으로 등장해서 거대한 어떤 로마 제국과 대항해서 맞서 싸웠습니까? 아니면 기득권 종교 권력자들에게 대항하여 싸웠습니까? 아니지요. 그냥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다가 그리고 끝까지 그렇게 살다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의 삶과 죽음이 세상에 생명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거대한 권력의 실체를 드러내고 그 거대한 권력의 작은 틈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틈을 통해 생명의, 세상의 생명이 내려왔습니다. 가장 낮은 사람들의 그 틈을 비집고 들어가며 이 세상에 생명을 이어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마리아는 부요한 사람은 빈손으로 돌려보낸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풍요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먹고 마시는 것과 과거의 것을 비교해 보십시오. 우리가 먹는 밥상이 옛날 왕들의 수라상보다 좋다고 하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풍족한 세상에 살아갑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아직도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비교합니다. 남들보다 더 좋은 것을 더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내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남들보다 더 돋보이기 위해서 더 가지려고 합니다.
세계 상위 일 퍼센트 부유층이 전 세계 자산의 사십팔 퍼센트 정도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상위 삼 퍼센트가 개인 소유 토지의 오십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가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에게만 몰리고 있습니다. 그런 부자들에게 세금을 걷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분배하여 세상에 돈이 돌게 해야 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정부는, 권력을 가진 정부는 오히려 부자들에게 감세 혜택을 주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더 많은 세금을, 세금을 거두려고 합니다. 세상의 불평등은 점점 심화되고 있습니다. 풍족한 사람은 돈 십만 원, 일만 원이 없는 사람의 절박함을 알지 못합니다. 당장 다음 밥 한 끼를 걱정해야 하는 사람들의 심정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부자는 절박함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이미 돈으로 가득 차 있고 마음의 결핍도 돈으로 메우려고 합니다. 돈으로도 메워지지 않으면 향락과 같은 다른 것으로 마음이 번져갑니다. 돈으로 채우는 마음은 항상 구멍난 항아리와 같습니다. 공허한 마음에 자꾸 하나님 뜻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마리아는 부요한 사람은 빈손으로 돌려보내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돈 많은 사람들은 결국 자기 곁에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만나는 사람들은 보잘것없는 이들이고 배고픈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높이시고 이들의 배를 채워주십니다. 예수님은 당시 지탄을 받던 세리를 만나셨고 여성을 만나셨고 병자와 사회적 약자 그리고 죄인으로 여겨졌던 사람들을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들의 배를 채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알려주셨습니다. 마리아는 어둠의 현실에 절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며 믿음을 고백합니다. 약속하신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다. 그렇게 말이죠. 왜 굳이 이스라엘이라는 표현을 썼겠습니까?
이집트 아래에서 종살이하던 히브리 민족을 하나님께서 구해 주셨지요. 모세가 떨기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내 백성이 에집트에서 고생하는 것을 똑똑히 보았고 억압을 받으며 괴로워 울부짖는 소리를 들었다. 그들이 얼마나 고생하는지 나는 잘 알고 있다. 하나님께서 히브리 민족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울부짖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두움이 덮고 있는 우리 세상을 알고 계십니다. 마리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마리아의 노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절망스러운 대한민국의 현실 속에 가장 가장 비천한 자들이 나와 소리칩니다. 예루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실 때에 군중들은 예수님을 향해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호산나 하며 외쳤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예수께 그렇게 말하지요. 왜 당신에게 호산나 외치는 군중들을 꾸짖지 않느냐고, 왜 제자들을 꾸짖지 않느냐고 그렇게 말하죠. 그랬더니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입을 다물면 돌들이 소리 지를 것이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 돌들이 소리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보잘것없어 아무 권력 없는 돌들이 거리에 쏟아져 나와 호산나를 외치고 있습니다. 종려나무가지 대신 응원봉을 들고 자기 자신이 겉옷이 되어 거리를 덮으며 구원자의 입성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보잘것없는 이들이 권력의 중심이 되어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배고픈 이들이 서로의 것을 내어놓으며 배부른 한상을 차리고 있습니다. 어제 남태령 그곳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음식을 보냈다고 하죠. 어떤 사람은 닭백숙, 닭죽을 삼백만 원어치를 보냈다고 합니다. 또 남태령 그곳의 여성 화장실에는 온갖 물품들이 가득 가득 쌓여져 갔다고 합니다.
배고픈 이들이 서로의 것을 내어 배부른 한상을 차리고 있습니다. 천사는 예수님의 탄생을 앞두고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이 영원히 다스리는 나라를 이룰 것이다, 그렇게 말했지요. 마리아는 그 나라에 가장 작은, 가장 미천한 사람들이 높아지게 되고 배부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가장 위대한 나라는 가장 작고 미천한 사람들에게 만들어집니다. 절대적인 권력을 가진 사람은 오로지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일을 행할 뿐입니다. 우리는 춥고 가장 길고 어두운 밤을, 동지를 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이 지나고 나면 낮이 길어집니다. 곧 우리가 기다리던 예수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보잘것없는 나를 향해 당신이, 내가 가장 귀하다, 내가 높아지고 배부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성탄절을 앞둔 우리에게 예수님의 빛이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현실에서 마주하는 부정의, 불평등, 불공정 속에 우리는 분연히 일어나 하나님의 나라를 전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가장 낮고 비천한 자들과 함께 모여 희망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속히 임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